와, 진짜 가을이다. 바람 선선해.
바람이 선선해.
하늘 오늘 되게 날씨 좋은데?
와, 오늘 근데 진짜 약간 오름오름 딱 좋을 것 같아.
진짜 신기하다.
자연의 신비란.
그러게 말입니다. 오늘 최고다.
아니, 너무.
우와. 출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거문오름까지. 성금불이 바로 옆이구나. 거문오름은 무슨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뭐 이런 거여서 그냥 막 와서 입장이 안 되고 미리 예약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엊그저께 미리 예약을 하고 왔고 10시 탐방으로 예약을 했어요. 여기가 제주 세계자연유산센터래요. World Heritage Site. 멋있다. 여기 매표소 있다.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아, 출입증 나눠주신다고 해서 모였어요. 여기다.
다 이제 들어갈 좀 됐는데 몸이 긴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탐방로가 1시간, 2시간 반, 3시간 반 코스가 있는데 가다가 여기만 걷고 나올 수 있고 여기까지 가서 또 나올 수 있고 그다음에 3시간 반 다 걸을 수도 있대요. 출발합니다. 사람 되게 많다. 숲속으로 확 들어가네. 계단이 시작되는구나. 240개.
선생님 속도가 너무 빨라요.
<laughs>
자, 여기가 거문오름 분화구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인데요.
야.
한번 보세요. 내려다.
아, 분화구.
자, 사진 찍으실 분은 찍으시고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
진짜 크다.
거문오름만이 아니라 큰 타이틀로는 제주 화산섬과 용암 동굴이라는 큰 타이틀 안에 소제목 3개가 들어가요.
이게 분화구인 거야? 계단을 한참 다시 내려왔어요. 저기가 분화구다. 분화구 입구인가 봐. 그래도 일단 평지가 이어지니까 좋다. 이 길은 아까 정상으로 왔던 데는 막 계단도 200 몇십 개 올라오고 막 미친 듯이 또 내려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까지 힘들진 않대요. 태극길 탐방로는. 애들은 1시간 걷고 바로 빠지고.
애들하고 아저씨들.
근데 이제 나머지는 다시 이 탐방로로 계속 가고 있어요. 용암
분화구입니다. 보시면 용암 협곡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용암이 이렇게
아, 이 길로 용암이 흘러나가서 동굴을 만들었다는 것 같아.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그러니까 시원하다. 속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좋다. 아, 좋다. 진짜.
흙 냄새랑 그치? 풀 냄새랑.
너무 좋다.
바다와 다른 또 산의 매력.
선선해지면 산이 또 땡기지.
그렇죠.
숲과 같이 어우러져 있는 밑에 저 암석들 보이죠?
분화구 안으로 들어와서 9개의 봉우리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에요. 깊다. 분화구 안이.
무섭기도 하겠다.
여기 옛날에는 못 다녔을 것 같아. 들어오면 이 길을 잃어버렸을 것 같아. 오, 달팽이다. 이 붙어있어. 이거 딱 빨판에. 야, 예쁘다. 숲속. 차가운 공기가 저 밑에서 나온대요.
아주 굉장히 숲과
오, 진짜 시원한 바람이 올라와. 오, 진짜 신기하다. 엄청 시원한 바람 올라와. 여기 가는 거야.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다. 경사가 있나 본데? 35m래. 2층 동굴 천장이 무너지면서 형성됐다. 우와, 돌 한번 떨어뜨려 보고 싶다. 걸려서 안 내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바로 앞에 떨어졌어. 진짜 되게 깊다. 숲길 같은 거 트레킹 많이 하잖아요. 근데 보통의 숲하고는 진짜 느낌이 완전 달라요. 뭔가 조금 더 태고적 느낌이 들고, 또 1시간 더 탐방로 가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가시나 봅니다. 야, 저희는 돌아가려고요.
계단을 계속 오르내립니다. 저긴 올라가시면 나는 정말 걷는 게 너무 좋아 아니면 다른 오름 하나 가서 view 보시는 게 저는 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걷는 걸 아주 좋아하지만 이미 오늘 <laughs> 2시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충분히 걸었기 때문에 탐방 안내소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아, 이제 진짜 배고프다.
배도 고프고.
다리도 힘도 풀리고 배도 고프고. 10시에 시작했는데 12시 14분이에요.
이 길도 너무 예쁘다.
날씨도 좋고.
따라가는 카메라 워킹.
오늘 거문오름 정복. 너무 근데 힘들었는데 기분은 너무 좋다.
고생했다 둘 다.
나는 곶자왈이 뭔지도 오늘 처음 알았어.
아니 그리고 되게 많이 설명해 주시고 조곤조곤 되게 좋았어.
맞아. 제주 설화, 신화 뭐 이런 것도 좀 찾아보고 싶어지고.
나 혼자 왔으면 절대 이 2시간 반 코스 안 왔을 텐데 네 덕분에 1시간만 걸었겠지.
한 시간만 걸었겠지.
엄마 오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아할 것 같은데 처음에 있는 그 계단 빼놓고는 막 너무 막 체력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진 않은 것 같아.
근데 계단이 많아서. 그러니까 한 고비만 넘으면 돼, 사실.
맞아. 한 두세 시간 걷는 체력만 되면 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분화구까지 가시는 거 추천. 그래야 조금 더 생태 탐방 같은 설명도 들을 수 있고 좋아요. 분화구 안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느낌도 보통 숲 같지 않고 뭔가 조금 더 태고적 자연의 신비를 품은 그런 느낌도 들고 신비스럽고.
맞아. 약간 신비스러워.
맞아요.
아무튼 거문오름 예약까지 하고 오셨다면 정상까지만 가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분화구 탐방로까지 1시간 반 좀 더 이렇게 다녀오시는 게 좋고, 운동화 신으시고 물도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나가는 길까지 아주 버릴 게 하나도 없어. 자, 이거 반납이야. 내일 풍경도 내일이면 끝이다. 언제 또 올려나? <laughs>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드디어 산방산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동쪽만 갔다 오면 아주 완전 무슨
<laughs> 아, 산방산 오면은 고향 온 것 같이 너무 반가워, 진짜. 우리 진짜 고향집 느낌 날 것 같아.
내적 최민이다.
이 길도 이제 마지막이야.
그러니까.
이제 진짜 오늘이 마지막이다. 저희 이제 안덕 도착해서 저녁에 먹을 맛있는 돔베고기를 픽업하러 왔어요. 화순 한간의 식당. 튀김 돔베 정식이 유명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예. 우리 이제 이거랑 먹을 막걸리 사러 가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 미션. 마지막 미션. <laughs> 나의 마지막 제주생 막걸리. 우도 땅콩 찰떡파이 하나씩 샀어요. 조카들 줄 거. 우리가 매일 장 보던 안덕 하나로마트. 안녕. 언제? 마지막 날 이렇게 예쁜 석양을 보다니. 아, 노을이 너무 예뻐서 옥상에서 한번 보려고 나왔어요. 아, 이렇게 보여. 진짜 간다고 또 선물 주네. 산방산이. 너무 예쁘다. 저 구름 봐. 정말 미쳤다, 진짜. 기가 막히는구만. 잘 먹겠습니다. 슬러시인데? 짠!
짠.
마지막입니다. 동백고기를 튀긴 거지?
응. 네. 반찬도 빠지는 게 없어.
하나하나가 다 맛있네.
응.
짠.
되게 맛있었어, 그때도.
두 달 열흘이야?
지금까지. 어, 지금까지. 딱 11일 날 도착했거든?
두 달 열흘간 어떠셨어요, 제주?
말해 뭐해, 좋았지. <laughs>
<laughs> 진짜 원 없이 놀았다. 제주 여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다 했어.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
다 했어, 진짜.
올해 진짜 물놀이는 원 없이 한 것 같아. 우리 지금 탄 거야. 저희 한번
<laughs>
둘 다 진짜 물놀이 좋아하고 먹고 마시는 거 좋아하니까 사실은 진짜 그 부분이 어
여기만 한 데가 없는 것 같아. 여름을 즐기기에는 물놀이 스팟도 너무 다양하고.
맞아. 그러니까 그런 우리 뭐 해외 나가서 뭐 꼬리배 이런 데서도 엄청 물놀이 많이 하고 했는데 먹고 즐기는 거를 추가하면 그리고 우리가 편하게 차를 편의성까지 차까지 차 타고 다니고 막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 사실은 1번이 물놀이.
편의성. 음. 제일 좋았던 거가 물놀이.
아, 정리는 안 해봤지만 거의 한 20곳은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가봤던 물놀이 포인트들.
제주 도민분들이 가신다는 좋은 데는 진짜 거의 다 간 것 같아.
해수욕장 하면
그리고 첫 번째는 물놀이인데 두 번째는 음식.
음식.
음,
제주도 맨날 비싸다 비싸다 맨날 그러는데 우리 싸면서 맛있는데 아니면은 뭐 아주 싸진 않더라도 가성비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진짜 혜자다 막 이런 애들도 진짜 많이 찾아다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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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진짜 제주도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잘 찾아보면 되게 아직까지도 싸고 맛있는 데가 너무 많아.
난 그리고 엄청 꼼꼼하게 매달 가계비를 쓰잖아.
그치?
생각보다 비싸지 않다.
음.
우리가 먹고 놀고 막 즐기는 거를 아끼지 않고 다니는 편이잖니?
<laughs>
특히 또 술을 좀 남들보다 비율이 좀 어느 정도 되니까.
술값도 많이 들긴 하지, 우리가.
그러니까 많이 포장해서 저녁도 먹고 아무래도 대리하고 이런 게 좀 부담이 되니까.
음. 막걸리도 많이 먹고, 막걸리도 사 먹고, 뭐 와인을 먹더라도 집에서 이런 식으로 음식 픽업해서 여기서 먹으니까 생각보다 크게 비용이 안 들었던 것 같아.
뭔가 픽업해서 맞아.
근데 그게 만족도가 절대 떨어지지 않아.
지난달 해보니까 내가 평소 서울에서 쓰던 거보다 한 숙박비를 포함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 서울에서 쓰던 것보다 한 30, 2, 30만 원 정도밖에 더 쓰지 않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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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는 서울에서 여름을 보냈으면 진짜 물놀이도 못하고 뭐 가끔 놀러는 갔겠지 뭐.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물놀이는 좋아한다고 했지만 요번만큼 제주 바다를 제대로 즐기는 진짜 물놀이 한다 그러면 누구 하나 귀찮아하지 않고 그럴까?
제대로. 음.
날씨만 좋으면 그냥 그런 거죠.
가자, 가자, 가자.
맞아, 맞아.
그런 게 또 잘 맞아서 우리가 서로 또 잘 즐겼을 수 있어.
어, 그러니까 뭐 첫 번째 물놀이 제주 바다, 두 번째 지금 음식, 세 번째로 생각보다 가성비.
음, 음, 음.
그 세 가지가 그냥 어우러져서 너무 좋았어.
특히 이제 안덕 두 달 살기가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숙소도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둘이서 딱 여기 이렇게 앉아서 진짜 엄청 많은 시간을 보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이 테이블에 거의 뭐 붙박이처럼 붙어가지고.
그냥 포인트 붙어. 그치, 지박령처럼. <laughs>
여기가 뭐 숙박업으로 이렇게 내놓거나 그렇게 운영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냥 지인분의 지인분이 좀 장기로 이 숙소를 비우면서 이제 뭐 그 지인에게 빌려주는 형식으로 이거를 빌렸기 때문에 비용도 되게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구할 수 있었거든요.
숙소를 진짜 잘 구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또 되게 장점이 생각보다 교통 접근성이 진짜 좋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일주도로에 딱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차를 갖고 다니기에도 이제 바로 큰 길로 나가니까 편한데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도 너무 편했던 거야.
맞아.
제주에서 만약에 한 달 살기를 하려고 숙소를 구하신다고 하면 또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불편할 수 있어요.
대평리 쪽은 사실은 그 일주도로에서 한참 들어와서
음. 그래서 거기가 뭐 단기 숙박하는 거는 뭐 전혀 상관없는데 저희처럼 한 달, 두 달 있으려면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뭐 큰 길로 나오는데 차로도 5분, 10분 걸린다.
맞아, 좋아. 음,
그러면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맞아.
되게 불편할 것 같아.
왜 그러면 제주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여기저기 이동하기가 너무 힘들어.
어.
근데 메인도로 나오는 것까지 그렇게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면 다른 데 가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는 거지.
음. 맞아. 생각보다 제주도가 엄청 커. 큰 곳이야.
엄청 커.
힘들었던 거 제주살이 이렇게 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운전이 너무 조심스러워요.
아니 저기 운전은 제가 했는데.
옆에서 지켜보는 나도 아주 복장이 터지는 일이 많았잖아.
어, 맞아. 초보분들, 그러니까 제주 와서 한번 서울보단 덜 복잡하니까 해볼까 이런 분들이 와서 기본적인 운전 매너나 예절을 모르는 규칙이나 뭐 매너 예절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사고 가능성이 너무 커.
음, 음, 규칙 같은 것도 많이 안 지키지. 어, 맞아, 맞아.
거기다가 그거 그 신호 과속.
시속 30km, 50km가 많아서 우리 친구도 한번 딱지 날라왔고 이 범칙금 위반 딱지를 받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맞아. 맞아.
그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운전하셔야 돼요.
음, 맞아, 맞아.
화가 나는 경우가 많더라도 꾹 참으면서.
<laughs> 여유 있게 있으려고 왔으니까 여유를 늘 장착해야 된다.
<laughs> 그래.
맞아, 맞아.
대도시에 비해서는 진짜 괜찮아요.
길도 뭐 예쁘고 뭐 괜찮지만 그렇다고 방심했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다.
아, 큰일 난다. <laughs> 체조까지 채우게 된다 그러면 나는 2달하고 3주 정도 딱 있다 가는 거거든?
거의 세 달이지 뭐.
응, 3달이지. 근데 정말 한 달은, 솔직히 얘기해서 한 달은 그냥 긴 여행일 뿐인 거야.
너무 짧아. 맞아, 맞아. 나도 그거 느꼈어. 나 영상에도 그 얘기 했었던 것 같아.
응, 응.
한 달은 살기가 안 된다.
우리나라에서 그냥 한 달 살기라는 말이 엄청 유행해서 그냥 한 달 살기 이렇게 하는데 한 2달은 좀 넘어가야 좀 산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맞아. 음. 지금 전주에서 살고 있지만 제주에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있는 거야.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그리고 내가 또 러닝을 시작했잖아.
바다도 응. <laughs>
런닝이가 또 이제 막 부푼 꿈을 안고 있어요. 여기 여름을 너무너무 잘 누렸지만 난 또 여름도 또 있고 싶긴 해. 서핑도 더 하고 싶고 여기서 봄에 가을에 러닝도 이제 좋은 코스에 좋은 날씨에 하고 싶고 야외 러닝을 뭐 그렇게 생각해보면 나는 여기 안 내려올 이유가 없는 거야.
어,
그리고 오름도 이제까지 뭐 그냥 개별적으로 하나씩 정도 가봤는데 이제 오름도 조금 더 구석구석 더 다녀보고 싶은 거지.
도장 깨기처럼.
어. 그 한라산도 영실 코스로만 올라가 봤는데 그리고 다양한 코스들 있잖아.
맞아. 맞아.
기회가 되면 백록담도 한번 가보고 싶고 뭐 그런 해보고 싶은 것들이 아직 제주엔 많은 거야.
맞아. 근데 이게 제주가 넓고 다채로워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거기다가 맛집도 너무 많고 사실 새로 생기고 매년 와도 갈 데가 너무 많고 전주보다 제주가 지방이란 느낌이 훨씬 덜 들어.
너무 많고 맛집도 계속 새로 생기고
외부에서 이주한 사람들도 많고 사실 제주에 많은 것들이 또 각축을 벌이고 있잖아.
관광객도 많고.
뭐 카페도 그렇고 레스토랑도 그렇고.
맞아. 아무래도 관광객이 많고 땅도 넓고 그런 거에 대한 투자가 많다 보니까 네, 나머지 지방에서는 그래도 미술관이나 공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그나마 다른 데보다는 낫다.
음, 맞아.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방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그래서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만약에 전주를 떠나서 다른 곳에서 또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면 여기를 안 올 이유가 없는 거야.
어, 그치.
그래서 언젠가 뭐 50대기 전에 <laughs> 이런 국에서는 혼자는 못 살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만약에 혼자 내려온다면 서귀포 혁신도시에서 살 거야. <laughs> 아니면 서귀포 혁신도시 인근에서 인프라도 있고 생활 편의성이 너무 좋으니까.
음.
맞아. 나 이번에 살면서 많이 느꼈는데 해외 우리 그래도 가볼 만큼 또 가봤잖아.
다 같이.
근데 제주도가 어디에 견주어도 진짜 손색이 없는 자연환경? 이렇게 막 산도 다니고 오름도 다니고 바다도 다니고.
그 지형 자체가 오늘 우리 거문오름 그 설명 들으면서 그 얘기도 진짜 맞아.
그치. 그 화산지형이라 또 우리가 또 독특하고 우리가 한국인이라서 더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겠지만 진짜 이만한 여행지도 드문 것 같아.
맞아. 독특하고
너무 아름답고.
자연으로는 뒤지지 않는다. 그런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나는 내 개인적으로. 마지막 저녁이네요.
<laughs> 마지막 저녁입니다. 그동안 아유, 무슨 소리예요.
부족한 저를
<laughs> 감사합니다. 그동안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했습니다.
<laughs> 마지막 날까지 감사합니다. 밀크시슬. 짐을 다 뺐다. 끝. 아쉽네, 이 방. 진짜 정들었는데. 여기서 거의 2달 있었으니까 집 같아. 이제 2달간의 제주 생활을 마무리하고 집으로 갑니다. 와, 이 기분 뭐지? 진짜 맨날 여기서 저 산방산 보면서도 맨날 좋아했는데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오늘도? 와, 날씨 좋으면 떠나기 싫단 말이다. 진짜 뭔가 왜 이렇게 실컷 있었는데도 가려니까 진짜 기분이 아쉽다.
기분이 기분이
자, 마지막으로 이 길 보고 가네, 그치? 아, 대평 넘어가는 길은 진짜 미쳤어. 지금 군산오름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또 군산오름을 못 가본 거예요. 가고 싶었는데 군산오름 올라간 view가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걸어갑니다.
view가 진짜 좋아요. 저
이 군산오름은 대평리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가 군산오름 가는 길. 지금 길이 진짜 좁다.
그러니까 양쪽이 만나면 아주 곤란한 상황이야. 천천히 가야 되는 커버했대.
길이 엄청 좁고 계속 꼬불거려. 오, 어떡해, 어떡해. 만났어, 만났어. 아, 그래도 여기가 좀 넓어서 다행이다.
너가 좀 더,
옆차가 지나갈 수 있는. 좀 위에 되는 거야?
알겠어.
View가 미쳤어. 아, 5분 정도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제 정상까지 가서 또 view를 볼 수 있대요. 이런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야 된다고 합니다. 와, 저 끝까지 급경사야, 급경사. 계단길이 끝나고 조금 더 올라가면 정상이 나와요. 이쪽입니다. 2달 만에 처음 와보는 곳인데 view가 최고인 것 같아요. 미쳤어, 미쳤어, 진짜.
저쪽으로는 뭐 범섬 같은데. 저기가 한라산인 거지. 꼭대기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너무 멋있다. 다른 오름들도 막 다 보인다 여기서. 산방산까지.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여기 정상에.
아니야. 네가 사랑하는 산방산. 모자 잡으셔야 될걸요?
여기 view가 제주도에서 최고예요.
1등, 1등.
짱입니다. 1등 1등. 저희는 드디어 제주시 쪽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너무 커피 마시고 싶어서 커피 한 잔 하고 공항으로 갈 거예요. 이제 진짜 마지막 코스입니다. 마지막 날 정말 산방산 그렇게 좋아하던 산방산 원 없이 보고 <laughs> 아, 그니까 원 없이 보고 간다.
원 없이 보고 대평리 이 바다랑 송악산까지 진짜 오늘 형제섬까지 해서 오늘 너무
진짜 맞아. 여기가 2호태호 맞지? 비행기 소리는 들리는데 비행기가 안 보여. 구름 사이에 있나 봐. 상당히 넓구나. 다음은 따뜻한 플랫 화이트를 마실게. 진짜 너무 좋다. 제주 마지막 커피입니다.
제주어 다시 안 올 사람처럼.
아, 아니야, 다시 올 거야. 올 거라고. 제주국제공항입니다. 다 왔다 이제. 고마워. 덕분에 진짜 두 달 너무 잘 놀았다.
조심히 가고.
아이, 조심히 가. 나머지 일주일 잘 놀고.
아.
안녕.